외줄 위에서 여덟 팔자걸음, 하늘에 울리는 타령 장단 따라 복사꽃 바위에 지등 미끄러지누나. 큰 무채로 바람을 가르며 한치의 주저함 없이 사뿐사뿐 흔들흔들 하늘을 나는 듯 외줄 위를 제집 안방인 양 쟁걸음으로 걷는 눈에 띄는 그녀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성 시립남사당 바우덕이 풍물단에서 줄을 타고 있는 어름사니 서주향입니다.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남사당 공연장 바우덕이 풍물단.
안녕하세요.
주향 씨는 이곳 풍물단의 상임 단원으로 활동 중인데요. 그녀가 공연 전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공연 중에 주고받을 대화 내용, 즉 재담을 정리하는 거라고 합니다.
저희가 줄을 탈 때 대사가 있는데 좀 관객의 상황에 맞게 대사를 조금씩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린 친구들이 공연을 보러 오는 날이라 좀 초등학생 친구들한테 맞게 대사를 다시 좀 고치고 있어요.
어린이 관객의 눈높이에 맞게 쉽고 친근한 대사를 척척 써내려가는 주향 씨. 프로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데요. 공연 시간이 임박하자 한껏 기대감에 부푼 초등학생 100여 명이 공연장 객석을 빼곡히 채웁니다. 주향 씨를 포함한 단원들도 공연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요. 줄타기를 하는 주향 씨에겐 가죽으로 된 요 각반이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소품 중 하나라고 합니다.
무릎으로 하는 동작들이 있어요. 그래서 무릎 다치지 않게 아프지 않게 보호하는 보호대예요.
가자! 출발 좀 가자. 야, 빨리 준비해. 4분 남았어.
아, 신발.
아, 신발.
여기 이 아저씨인데요. 이 아저씨 저보다 10살, 딱 10살 많거든요. <laughs>
나이를.
근데 이분이 저 줄 잘 탄다고 원숭이라고 자꾸 놀려요. <laughs> 왜 원숭이라고 놀리시죠?
몽키술이잖아. 알잖아. 직접적으로 얘기해. 네 얼굴 보면 되는데. <laughs>
긴장을 풀기 위해서 장난도 치고 분위기도 띄우고 나면 어느덧 공연 시작.
자, 그럼 줄타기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사당 놀이의 꽃이라는 줄타기. 주향 씨, 오늘 공연 기대할게요. 경쾌한 장단이 울려 퍼지고 지름 3cm 가느다란 외줄에 주향 씨가 몸을 맡깁니다. 그런데 주향 씨, 남사당 줄타기꾼을 부르는 용어가 따로 있다면서요?
우선 이 줄타기를 얼음이라고 하는데요. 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 조심스럽다고 해요. 그래서 이 얼음의 뒤에 산이라고 광대를 지칭하는 남사당 용어로 붙여서 어름산이라고 부릅니다.
조선 최고의 기예단으로 꼽히는 남사당패. 그 남사당패의 우두머리인 꼭두새에 오른 유일한 여성이 바로 바우덕인데요. 이제는 어름사니 주향 씨가 남사당패의 주인공인 바우덕이가 돼 그 명맥을 잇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어름사니가 이 줄 위에서 다양한 재주를 우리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이 가느다란 외줄 위를 한번 조심스럽게 건너가 보도록 하세. 매우씨, 목걸이 장난이었다. 점프!
주류에서는 오직 발끝의 감각에 집중하고 줄과 내가 한 몸이 돼야 한다고 하는데요. 오, 주향 씨 조심해요. 떨어질 듯 말 듯. 주향 씨의 장난에 콩알만한 가슴들이 두근두근. 어린이 관객들의 폭풍 리액션에 신바람이 난 그녀. 곧바로 고난도 기술을 선보이는데요. 와, 심장 쫄깃해 죽겠네. 그녀가 줄 건너기에 성공하자 아이들이 조였던 가슴을 쓸어내리며 일제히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몇 학년이죠? 4학년. 이 어름사니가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이 줄타기를 시작했는데요. 꽤 오랜 시간 연습을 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뭐 오랜 시간이 아니더라도 지금 나이에 늦지 않았으니까 뭐 공부라든지 하고 싶은 일 있을 거잖아요. 그럼 하고 싶은 일을 한 가지라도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 어름사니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여러분들 뭐든지 열심히 할 수 있어? 아유, 예뻐라.
그녀의 덕담을 마지막으로 오늘 공연도 실수 없이 마무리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줄 땡겨줘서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빠, 줄 땡겨주셔서 줄 잘 탔어요. 감사합니다. 언니, 북 쳐주셔서 잘 탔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신명나는 줄타기와 함께 구수한 입담과 추임새로 관객과 호흡하며 공연의 백미를 장식한 어름사니 주향 씨.
아, 끝났다. 사실은 지금 목 상태가 좀 좋질 않아가지고 좀 혹시나 막 너무 소리 지르는 것처럼 들리지 않았을까 염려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친구들이랑 잘 소통한 것 같아서 그냥 후련하다. 끝났으니까. 네.
이렇게 관객과 소통하고 박수를 받을 때면 두려움을 이겨냈다는 안도감과 희열이 배가 되어 돌아온다고 합니다. 줄타기는 잘하면 살판, 못하면 죽을 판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데요. 주향 씨는 줄타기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나요?
제가 성남에서 살다가 안성으로 이사를 왔는데 이 안성에는 풍물단 보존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보존회 할아버님이 저랑 같은 동네에 사시는 할아버님이셨는데 이 할아버님께서 이 남사당놀이 한번 해보지 않을래? 라고 권유해 주셔서 그 공연을 한번 구경해 보려고 따라갔다가 그 자리에서 갑자기 옷을 입고 공연을 하게 됐는데 어른들 눈에는 잘 했다라고 생각하셨나 봐요. 그래서 10,000원 쥐어주시면서 다음에 또라고. <laughs>
처음엔 남사당패에서 무동놀이로 시작했다가 1년쯤 후부터 줄타기를 배웠다는 주향 씨.
그녀는 한 달 만에 줄에서 걷는 걸 익혔고 11살 때부터 공연에 합류. 그렇게 올해로 23년째 어름사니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길이 운명이라 믿으며 버텨낸 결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여자 어름사니로 우뚝 선 그녀.
저는 거의 365일을 연습했거든요. 하루에 한 9시간씩 줄 타고 그 나머지도 체력 훈련하고 스트레칭하고 뭐 다른 뭐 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세부적으로 좀 필요한 것들 연습을 되게 여러 가지로 많이 했어요.
걷는 것부터 공중을 뛰는 것까지 어느 하나 쉬운 기술이 없다 말하는 주향 씨. 그녀에겐 오직 연습만이 살 길이었다고 합니다. 20년 넘게 매일 해왔으니 이제 여유를 좀 가져도 좋으련만 이렇게까지 연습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저희 줄이 얇기도 하고 높이도 있어서 떨어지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까딱 잘못하면 떨어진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뭐 갈비뼈가 부러져서 다칠 수도 있고 심지어는 거꾸로 떨어지면은 목이 바닥에 부딪혀서 이 척추 쪽이 부러져서 마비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한순간 방심이라도 하는 날엔 다시는 줄 위로 오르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몸짓으로 재주를 보여가며 외줄에서 안전하게 균형을 잡아가는 비결, 바로 이 부채에 있다고 하는데요. 오른손에 들린 부채는 장식품이 아닌 생명줄인 셈인 거죠. 휘청댈 순 있어도 떨어지지만 말자 마음먹고 앞만 보고 달려온 23년. 이젠 부채가 없어도 자유자재. 다행히 눈 감고도 줄을 탈 수 있을 정도의 경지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줄타기가 저희는 신발을 안 신고 그냥 맨발로 하기 때문에 자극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지금 발에 좀 찌릿찌릿한 통증이 와가지고 <laughs> 아프네요.
상설 공연을 사흘 앞두고 생긴 발의 통증. 과연 주향 씨는 줄타기 공연에 무사히 오를 수 있을까요?